안녕하세요, 와시즈입니다. 주주총회 계절이 돌아왔는데 매년 3월이면 대부분의 상장회사가 주주총회를 개최합니다. 12월 결산 법인 회사가 대부분이기 때문이기도 한데 그러다 보니까 보통 3월 중에 많이 주총을 하죠. 주주총회에 참석하는 투자자도 있고 그렇지 않은 투자자도 있지만 저희 경우는 보통 1년에 한 번 내지는 두 번 정도 주주총회를 참석하는 편입니다. 투자하고 있는 회사 주총을 전부 다 참석하면 좋은데 이게 주총하는 날짜가 슈퍼 주총데이라고 몰려있는 경우가 많아서 전부 다 참석하기 좀 어려운 편입니다. 주로 많이 애착이 가는 회사나 물어볼 게 있는 회사 위주로 갑니다. 전자공시에 주주총회 공고가 뜨기도 하고 우편물로 안내 편지를 보내주기도 하는데 안 보내주는 회사도 있고 옛날 주소와 같은 이상한 데로 보내는 회사도 있습니다. 주주총회를 가는 건 트레이더라면 사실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중장기로 투자하면 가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주식을 처음 투자하기도 전에 주주총회를 먼저 참석했던 경험이 있는데 첫 직장 주총회 대리인으로 참석해서 의장 동의합니다, 제청합니다 이렇게 어색한 질문을 하는 연극의 엑스트라와 같은 그런 역할을 좀 했었습니다. 주주로서 의미 있게 처음 참석한 주총은 2009년 3월 딱 10년 전 일인데 그때 받은 커피포트를 아직도 기념으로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처음 전업투자 사무실 냈을 때 한 5년 정도 잘 썼는데 지금 고장나가지고 이제 기념으로만 좀 보관하고 있습니다. 재밌었던 건 그때 증시 분위기가 금융위기 직후여서 좀 많이 안 좋았는데 회사가 창업 10년도 안 된 매우 젊은 IT 기업이었음에도 나이 지긋하신 투자자분들이 여러 분 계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재무구조로 투자한 분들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처음에는 제가 이분들이 총회꾼식으로 막 주총 방해하고 막 태클 걸고 돈 요구하는 막 그런 분들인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투자 고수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순수 투자자로서 참석한 첫 주총은 회사 다닐 때여서 휴가 내고 참석했는데 특별한 건 없었어요. 정해진 수순에 따라 진행됐고 회사 관계자와의 만남 이런 것도 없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주총을 가도 별게 없는데 저희 경우는 전업 투자를 시작하고 나서는 따로 IR 팀장이나 임원, 대표이사가 따로 불러가지고 설명해 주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주식을 좀 어느 정도 규모 있게 들고 있는 경우라든가 본사가 지방에 있는 경우 서울에서 왔다고 좀 챙겨줄 때가 있는데 주소지가 부자 동네면 왠지 모르지만 좀 더 잘 챙겨주는 것 같습니다. 따로 불러가지고 설명할 때는 선물을 줄 때도 많았습니다. 다른 투자자분들과 얘기해봐도 아무래도 도곡동이나 청담동, 평창동 이런 데 주소지가 있는 분들이 좀 더 대우받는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회사 관계자가 따로 불러서 설명해 주는 건 보통 바람직한 방향은 주총을 한 이후에 따로 불러서 설명해 주는 게 가장 좋은데 어떨 때는 주총 시작 전에 따로 임원실이나 회의실로 불려가서 이야기할 때도 있었습니다. 주로 회사 분위기 보러 가는 목적이 가장 커서 제가 따로 자리를 요구하거나 이런 적은 없었는데 거의 대부분 회사 관계자가 먼저 자리를 마련해 줬습니다. 이때 회사에서 설명해 주는 건 주로 사업 계획이라든가 앞으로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진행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주로 했고, 저는 주로 했던 질문이 오너가 어떤 분이냐, 인터넷 검색이나 보고서에서 파악이 좀 어려운 부분이라든가 경쟁사나 업계 구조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질문을 좀 하는 편입니다. 오너나 창업주가 어떤 분이냐에 대해서 꼭 묻는 거는 이런 분들이 회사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검색이나 자체 조사를 통해서 확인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어요. 그리고 신문 기사라든가 이런 데 인터뷰 기사 이런 데들은 좀 미화되는 측면이 크기 때문이기도 한데, 오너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회사 임직원 입장에서는 좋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좀 눈치껏 파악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회장님 굉장히 꼼꼼하다 이러면 직원을 좀 쥐어짤 수도 있겠구나. 확실한 분입니다. 아, 이분 완벽주의자인가? 굉장히 좋습니다. 직원도 잘 챙겨주고, 기분파인가? 회사 분위기가 좋으면 회사한테 뭐 긍정적일까? 뭐 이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보고, 아니면 뭐 사람이 과시형인가? 아니면 목표 지향형인가? 뭐 기술자 스타일인가? 뭐 선비형인가? 이런 점과 회사에 얼마나 신경 쓰느냐 이런 부분을 파악하기 위해서 물어봅니다. 선물 받았던 거 생각해 보면은 아까 했던 뭐 전기 주전자, 그리고 뭐 골프공 세트, 우산, 그리고 쿠션도 몇 개 받았는데, 하나는 지금 제가 이 사무실에 갖다 놓고 뭐 피곤할 때 약간 이제 낮잠을 잔다거나 이럴 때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고, 집에도 쿠션 하나 가지고 좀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특이했던 거는 현금을 받았던 적이 있어요. 10만 원 해가지고 10,000원짜리 새 지폐로 이제 10만 원을 받았던 적이 있었는데, 먼 데서 왔다고 올라가면서 맛있는 거 이제 사 먹으라고 이렇게 주셨는데, 맛있는 거 사 먹으려다가 또 이렇게 또 기념도 되고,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잘 보관하고 있는데, 재밌는 거는 이 회사 주식 주가는 별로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뭐 대충 이런 것들이 생각나는데, 안 주는 회사도 많았습니다. 의류회사 투자했던 친구는 뭐 티셔츠도 받았다 뭐 그러기도 하고, 기본적으로는 이게 선물을 받으러 가는 게 아니라 주총에 참석하면 이렇게 영업 보고서라든가 아니면 뭐 주총 이제 의안 설명서 이런 것들을 나눠주는데, 저는 이제 이런 것들을 기념으로 금고에다가 이제 보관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자식에게 전업투자 이렇게 했다 이런 거 보여주려고 이렇게 좀 보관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지방에 있는 제조업체들이 주주를 좀 더 챙겨주는 것 같은데, 뭐 주총에서 잘해준다고 더 좋은 기업이라고 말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 전혀 안 챙겨주는 회사인데 수익률은 또 굉장히 또 좋았던 이런 경우도 있고, 어떤 회사는 막 신분증을 뭐 카피해가지고 이렇게 가져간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좀 안 좋게 생각하는 사례는 주담이 쓸데없이 막 다른 회사 주식 얘기하고 뭐 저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막 무슨 종목 추천해주기도 해요. 이런 경우는 그냥 좀 회사가 좀 주담 관리를 잘 못하고 있구나 이런 좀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었고, 회사 비밀인데 외부에 얘기하면 안 된다. 그러고서는 이제 뭐 회사 추진하는 부분 MOU라든가 아니면 대기업이랑 뭐 진행하는 이런 것들을 가끔 얘기해 줄 때가 있는데, 이게 실제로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기도 하고 뭐 크게 뭐 의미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주변 투자자분 중에 이제 3년 연속 회사를 찾아갔더니 처음에는 이제 얘기도 안 해주더니 다음에는 IR 팀장과 임원이 나와가지고 이것저것 설명해주고, 뭐 3년째 가니까 창업 회장님이 거의 뭐 팔순 다 되시는 분이 나와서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고 뭐 사회 공헌 활동이라든가 굉장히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줘가지고 거기 낚여가지고 고점에 못 팔고 손해봤다고 얼마 전 하소연을 하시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10년 연속 같은 회사 주총에 한 번도 안 빠지고 참석한 분들도 계시고, 단체로 뭐 주총을 모여서 참석하는 사람들도 좀 있습니다. 그런 분들도 있었고, 조폭 같은 경비 용역 업체가 막 쌀벌한 분위기 연출하는 뭐 주총도 있다는데 아직까지 저는 이제 그런 주총에 참석해 본 경험은 없습니다. 개인 주주로서는 혼자 주총에 참석한 적이 한 절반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대부분 주총에 잘 안 오죠. 예전에 막 투자 열정이 끓어오를 때는 지방 주총에 참석하기 위해서 밤 12시에 출발해서 회사 앞에 차 대고 미리 도착해서 한두 시간 자고 이게 들어간 적도 있고, 상장 자회사가 있던 회사에 자회사 주식도 일부 사가지고 자회사 주총에 참석했던 적도 있습니다. 주주총회 관련해서는 뭐 브이로그도 찍고, 뭐 올해 이제 주총 가가지고 주총 현장 사진도 찍고, 뭐 IR 담당자가 딱 이렇게 막 포즈도 취하고 그러면 회사 전경 이렇게 찍으면 좋을 것 같은데, 대부분 주주총회가 회사에서 문제 생길까봐 좀 민감하고 좀 조심스러워하는 부분이 있어서 따로 주총 영상을 만들 계획은 없고 이렇게 말로다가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총 가면 뭐 회사 임직원들이 대리인으로 막 대거 참석해서 좀 분위기가 좀 무겁기도 해요. 막 사진 찍으면 막 혼날까봐 막 좀 겁나기도 합니다. 주총을 꼭 참석해야 한다 뭐 이런 건 없고, 뭐 참석 안 하면서 투자 잘하는 분들도 많으니까 이 역시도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항상 즐겁게 투자하고 성장하는 투자자 되세요.